세 문제 하면 끝.
네.
오늘은 27호까지만.
네.
그리고 다음 시간에 끝까지.
진짜 기다려요.
세 문제.
금방 해.
너도 앉아서 들어. 3번. 이거 누구야?
저요.
너도야? 예지가 이거 필기를 잘 했더라.
아니, 제가 했어요.
필기가 잘 돼 있던데 뭘 몰라.
받아쓰기 안 하니까.
문제는 읽어서 알지?
네.
사각형인데 넓이가 2인 걸 만들고 싶은 거야.
네. 이 변이 커야 되지 않아요?
사각형을 만들고 싶은 거지, 그지?
사각형이요.
맞죠, 그죠?
네.
이건 어디서 들어가야 되냐면 직사각형만 생각하면 안 돼. 사다리꼴도 사각형이야.
네.
그지?
네.
그러면 직사각형도 사다리꼴이거든?
네.
맞아? 사다리꼴은 직사각형이 아니야.
네.
그래서 이 넓이 구하는 관점을 가로 곱하기 세로로 하면 이 문제는 못 풀어. 사다리꼴을 여러 개 막 만들다 보면 그 중에 직사각형도 있겠지.
네.
맞아?
예.
그러니까 사다리꼴 넓이로 생각을 해야 돼, 이걸. 윗변의 길이가 사다리꼴 넓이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내가 윗변을 A, 아랫변을 B라고 할게.
높이, 높이. 네.
알았지? 윗변을 A, 아랫변을 B라고 하면 사다리꼴 넓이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가 1이잖아, 이거.
네.
그럼 빼도 되지, 그냥.
예.
나누기 2 하잖아, 이렇게.
네.
이게 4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A 더하기 B가 얼마 돼야 돼?
6. 이게 아니야, 8.
넓이가 2여야 되죠? 4가 아니라?
4.
이렇게 돼야 돼. 그러니까 윗변이랑 아랫변 더해서 4 나온다로 풀으란 얘기야. 사다리꼴로 가야 돼. 사다리꼴로.
네.
사다리꼴을 하다 보면 직사각형도 있을 거 아니야. 직사각형으로 하지 말고. 그럼 이걸로 바뀌는 거야. 윗변이랑 아랫변이랑 더해서 4만 되면 되는 가지수만 구하면 돼.
네.
그럼 윗변이 1, 3, 2, 2, 3, 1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1, 2, 3, 1. 네.
1, 3 되는 거. 윗변의 길이가 1, 3 되는 가지수는 하나, 둘, 셋, 네 가지야.
네. 더하기.
아랫변이 3이 되려면 얘들아 하나, 둘, 이게 3이다.
아, 네.
하나, 둘밖에 없어. 숙제 잘해와. 됐지 이렇게.
네.
얘도 마찬가지겠죠?
네.
위아래만 바뀐 거니까 이 2는 2가 되는 건 몇 가지야?
네. 1,
길이가 2 되는 거.
세 개.
하나, 둘, 셋.
세 개.
밑에는
세 개. 아하.
이렇게 세 개 다 더하는 거야. 끝났어. 사인하고. 미션 1번.
이거 이거 아까 했잖아.
누구야? 누가 질문했냐고.
제가 했을걸요?
써.
빨리 안 나와?
쓰라고.
아, 그러면 나의 아야.
142쪽에 2번.
142개 2번.
142쪽에 2번. 넘겨서 5번도 질문이죠?
네.
오늘 했던 거죠?
네.
144쪽에 11번. 6번도 오늘 했던 거죠?
네.
144쪽에 12번. 7번도 아까 했죠?
네.
144쪽에 13번. 8번도 아까 했죠?
네.
144쪽에 14번.
몇 쪽이라고요?
144쪽에 14번. 다 적었니, 예지야?
네.
9번은 이제 해야 되죠. 9번 띄우세요. 전 이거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래. 어이, 그래. 넘어진다, 넘어진다, 넘어진다.
아, 어지러워.
넌 왜 안 가?
아, 4분 뒤에 나가려고.
그래. 9번.
잘 들어.
잘 들어라. 이거 좋은 문제다. 노년에 나온다, 이거. 노년 시험 문제 나온다.
음.
이게 마플에서 잠깐 했었던 건데, 얘가 정해지면 얘는 당연히 자연스럽게 정해집니다. 이런 문제가 있어.
네.
그게 대부분 문제가 요거 등장할 때야, 얘들아. 요거 fx 더하기 뭐 f의 마이너스 x가 얼마다. 그냥 예를 들어 그냥 뭐 그냥 얘가 3이면 어?
네.
뭐 얘는 절대가 없다고 생각하면 얘는 마 2여야 돼, 무조건. 그럼 얘가 3을 고르면 여기는 자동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동시에 찡 화살표를 이렇게 커플 지을 때 찡 이렇게 같이 짓는다고 생각해도 돼.
음.
아니면 얘는 없다고 생각해도 되고. 얘는 없는 거야. 그냥 얘가 고르면 얘가 그냥 얘가 주인이고 얘가 하인이야. 야, 내가 쟤 예린이 고를 테니까 너 그냥 쟤 예지 골라. 이렇게 하는 거야. 쟤 대충 괜찮게 생겼네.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laughs> 자, 그래서 봐봐. <clears throat> 근데 요게 좀 추가된 건데 이렇게 또 미팅 나온 걸 해보자. 이렇게 x에서 x로 가는 거지. 자, 이렇게 있어.
자, 이거 절대값은 크게 생각 안 해도 돼.
네.
일단 생각하지 말고. 자, x가 0보다 크면 그 놈이 고른 여자애도 0보다 커야 되거든? 그러니까 얘는 이런 애 못 골라.
네.
뭔 말인지 알겠어?
네.
얘는 이런 애만 고를 수 있어. 맞지?
네.
그런 약속이 있는 거야. 그리고 요거 있고. 그러면 이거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는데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절대로. 이렇게 해볼게. 봐봐. 어떤 애가 1을 골랐어.
네.
맞아?
예.
어떤 애가 1을 골랐어. 그러니까 1을 고를 수 있는 애들은 야, 얘도 1 고를 수 있는 거야, 이거. 이거 1대1 대응 아니다. 맞지?
네.
얘도 얘 고를 수 있는 거야.
그래요?
0보다 큰 애들은 무조건 여기 있는 애들 골라야 된다는 약속이 있는 거고 얘네들은 어떤 제약을 두지 않았어.
아, 아, 그렇구나.
네.
맞지? 그러니까 얘가 뭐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어떤 놈이 만약에 1을 고르면 이거 1을 고르면 이라는 것도 0보다 크다가 있어서 그런데 일단 들어봐. 느낌을 알면 되니까. 어떤 애가 1을 고르면 요 놈 있지, 요 놈.
네.
마이.
요 놈은 누구 골라야 돼?
마이.
무조건 마이 골라야 돼. 얘가 1이라고 쳐봐.
음.
그러면 절대값 해서 계산이 1 되려면 마 2거나 0이어야 되죠. 그죠?
네.
네.
근데 여기 0이 없거든. 맞지?
네.
네.
그럼 어떤 애가 1 고르면 무조건 얘는 마이 골라야 돼.
네.
자동으로. 어떤 애가 2를 고르면
마삼.
두 가지일걸?
마.
마삼이랑 마일.
2 고르면 마3이거나
마일.
이게 두 가지죠?
네.
이게 두 가지인 거 잊지 마세요. 맞죠?
네.
어떤 애가 3을 골랐어. 그러면 이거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
마일.
마이거나 마4잖아.
네.
네.
마4가 없어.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네.
잘 봐 이제. 얘가 이 어떤 애를 내가 이제 얘라고 해볼 거야.
네.
얘가 1을 골랐어.
네.
그러면 누구는 f에?
마일.
마일.
얘는 얘 꼬봉이야. 얘가 얘 꼬봉인 거야, 꼬봉. 얘는 무조건 누구 골라야 돼?
마이.
마일.
얘 고르는 순간 얘는 자동이야. 이렇게.
네.
됐니?
네.
그럼 이제 얘가 고를 수 있는 애가 몇 가지인지를 한번 해. 우리 이거 함수의 개수 구할 때 여기다 네 가지, 세 가지 이런 거 했던 거 기억나지?
네.
근데 물어볼게. 얘가 얘만 얘는 꼬봉이니까 얘는 신경도 안 써도 돼, 알았지? 어?
네.
얘가 고르면 얘는 그냥 뭐 이렇게 지시대로 고르는 거야. 얘가 고를 수 있는 애가 총 몇 가지게?
세 가지. 세 가지?
아, 이렇게?
한 가지.
아, 이렇게 말하면 내가 질문이 잘못됐다. 얘가 고를 수 있는 애는 세 가지가 맞죠?
네.
맞나요?
네.
내가 말하는 건 이렇게 해야 되겠다. 내가 잘못 설명했다. 얘가 고르면 얘도 누굴 고르지?
네.
그게 몇 가지 되겠니?
다섯, 여섯 가지.
자, 봐봐. 얘가 만약 1 골랐어?
네.
그럼 얘가 이렇게 고르는 거 한 가지.
아, 한 가지.
한 가지.
네.
얘가 만약 2 골랐어.
네. 한 가지.
그럼 얘는?
한 가지. 두 가지. 아, 두 가지.
다시. 얘가 1을 고르면 얘는 마이 고르지.
네. 네.
한 가지.
네.
얘가 2를 고르면 얘는 마삼이나 마이를 고를 수 있어.
두 가지. 네.
그럼 두 가지.
네.
지금까지 세 가지.
네.
그래서 내가 이걸 써놓은 거야.
아하.
얘가 3을 고르면 총 몇 가지?
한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얘가 고를 수 있는 게 몇 가지게?
네 가지. 네.
그러니까 얘가 고를 수 있는 거 몇 가지게? 질문 틀렸다 그랬죠? 얘랑 얘가 고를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그래서 네 가지야.
네 가지.
이해됐어?
네.
얘네 둘이 고를 수 있는 건 몇 가지게?
네 가지.
그렇지. 얘네 둘이 고를 수 있는 건 네 가지.
네 가지.
그럼 4를 다 세 번 곱해야 되겠죠?
더
지금 미팅 현장이죠. 하나의 미팅 과정 중에는 곱하는 거잖아 지금, 그치?
그렇죠. 네.
그쵸?
네.
답이 64가지예요. 그래서 이게 하는 게 제일 어려웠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아. 얘를 한 명, 초록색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다고. 여기서 반전이 이거야. 이게 두 가지가 있는 게. 마플에선 이게 그냥 다 한 가지씩이었거든.
아하.
이해됐어? 그래서 그냥 뭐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막 이랬었는데 요 한 가지가 늘어난 거야. 요거 때문에. 마지막.
6번?
어디 6번 있어? 아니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질문했었어?
아니야. 몰라요. 사실 저도 기억이 안 나요.
그 27호에 12번 누구야? 빨리 손 들어봐.
12번.
기억이 안 나요.
카톡 열어?
난가?
제가 열까요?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
아니 어디 체크를 안 해놨어? 어디다 체크해놓은 거야?
여기 체크를 안 해놨어요.
다 아무도 안 해놨나? 기억이 안 나요.
아, 여기 저 풀었는데?
근데 저게 특정? 되지 않을까요?
기억이 안 나요?
27호? 27호를 질문을 안 했는데.
그럼 저 이거 아는데.
최근에 시험 봤던 거잖아요.
네.
네.
그거 못 풀어서 저한테 쿠사리 먹지 않았어요?
아니, 이거를 질문하고 나서 시험을 봐가지고 시험을 보고 나서 이해를 해가지고.
아, 다시
그럼 됐죠?
네.
풀어보자.
확실히 아는 거예요 이거?
네.
가요?